자연이 빚은 보물 산, 들, 바다가 아름다운 반 부안의 농촌 이야기 태천 블루베리 뉴스 블루베리 뉴스. 태천 블루베리 뉴스 이십팔 회차는 고사리 수확이었습니다. 고사리 수확철이라서 이십구 회차 내용도 고사리 수확입니다. 날씨가 조금 더 따뜻해졌고 비가 온 뒤라서 고사리가 고사리밭에 쑥쑥 굵고 통통하게 우뚝우뚝 많이 돋아나 있어서 농사 전문가 배태천, 연구소장 민복덕 고사리 꺾기에 손이 바쁩니다. 이십구 회차 블루베리 뉴스 재미있으셨나요? 삼십 회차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연이 아름다운 부안의 농촌 이야기 태천 블루베리 뉴스 즐거우셨나요? 농촌의 전원일기 블루베리 뉴스 다음 소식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